사실 연애 버라이어티도 원래도 관심 있게 보는 편이었고 또 음악 오디션 프로그램에는 심사위원으로 참여할 기회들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사실 제가 도움이 드릴 일은 전혀 없었고 그냥 즐기느라 바빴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굉장히 설레었고 아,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구나, 이런 프로그램이 나올 수 있구나, 굉장히 좀 다른 느낌을 받았어요. 그동안의 다른 프로그램들이랑은. 그래서 굉장히 신선하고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는 나름 마음속에 기준이 있었거든요.
음.
좀 가창력도 조금은 봐야겠다, 좀 어울림도 봐야겠다라고 좀 결심을 했었는데 그런 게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. 그냥 느낌으로 갔던 것 같아요. 좀 본능에 맡겨서 아, 이분들은 너무 두 분이 설레게 한다, 어울리는 것 같다라는, 그러니까 감정이 좀 서로 좀 통한 분들은 노래를 잘하던 못하던 좋게 들리게 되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제가 아까 신기한 경험을 했다고 말씀을 드린 건데 사실 기준이 좀 필요가 없었던 <laughs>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오. 감정이 이끌리는 대로.
네, 감정에 끌리는 대로.
아,
글쎄요, 노래 때문에 만나게 된 어떤 그런 곡은 없는 것 같고요.
네네.
노래 같이 부르는 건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주로 제가 다른 남자 가수분들과 부른 듀엣곡을 <laughs> 남자 파트를 많이 불러주십니다.
아, 그러시구나. 아,
네, 그렇습니다.
그러시구나. 네.